오늘 메이플랜드 서버 오픈 한다던데 안 하십니까? 예, 안 하겠습니다. 음, 오늘 그거보다 더 재밌는 게임 많이 해야 돼가지고. 온라인 전쟁 불운 계산시. 이게 왜? 왜 일이죠? 아, 오른쪽 먼저 계산하는 거라고? 괄호가 계산의 일 번이야? 수학계 공식이 그런 게 있어요? 원래 곱셈 나눗셈 동급 아니야? 우선순위 동급이잖아. 나 그것까지는 알고 있는데 그렇게 쫙 나열이 되어 있으면, 아니 이게 자 보세요. 자, 나는 이거잖아. 팔 나누기 이 곱하기, 그 다음에 나 이거 괄호를 먼저 하는 건 맞아. 괄호 안에 있는 거. 그래, 난 이걸로 알고 있지. 이게 맞잖아. 그래서 나는 이렇게 해놓고 땅땅으로 가는 줄 알았죠. 근데 지금 너네들을 놀, 너네들 말은 얘가 괄호라서 괄호에 붙어있는 이 그거 먼저 하는 거라는 소리잖아. 그러면은 저 또 궁금한 게 있네요. 여기에 더하기 이가 있으면요? 그러면은 사하고 이거 곱셈이니까 팔하고 그 다음 이 먼저 합니까? 그럼 십이야? 그럼 팔 나누기 이가 돼요? 십이 돼? 왜? 왜? 이 괄호 쪽 먼저 한다며. 아니 괄호 붙어있는 쪽 먼저 한다며. 아, 아, 그니까 아무리 괄호가 있다 하더라도, 어, 아무리 괄호가 있다 하더라도 곱셈 나눗셈 계열에서만 우선순위지, 어, 플러스 마이너스는 빠져라 이거네. 아니 봐봐, 지금 봐봐. 아니 자 보세요. 팔, 팔 나누기 이 곱하기 이게 이, 이 더하기 이잖아요. 근데 여기서 이제 내가 배워온 이 기본은 괄호 안을 우선적으로 계산한다야. 그러니까 이것까지는 인정이야. 그럼 사가 되잖아. 어? 그러면 나는 원래 팔 나누기 이 곱하기 사인 줄 알았는데, 근데 이 사가 괄호라는 이유만으로 곱셈을 우선적으로 계산을 한대. 어? 그러면 이 괄호 옆에 붙어있는 수식도 과-, 우선적으로 계산을 하냐는 나는 질문을 던져본 겁니다. 근데 여러분들은 이게 더하기가, 더하기면 아니라며. 그러면 이게 만약에 곱하기면요. 여기에 곱하기가 있으면 여기서 곱하기 이다. 그러면 팔, 십육, 팔 나누기 십육이에요? 그럼 영 점 오야? 아, 아, 괄호 앞에 있는 것만, 아, 이게 한 묶음이라고? 아, 나는 이게 한 묶음인 줄 알았는데 요거까지 한 묶음이라고? 한 팀이라고? 아, 잠깐만. 그러면은 이거는요? 그럼 이게, 이게 한 묶음이네? 이거 다 끝내고 팔 나누, 팔 나누기 들어가야 되네?
아, 이 형 너무 멍청하다. 아이고 또 지를 염병하고 앉아있네. 아까 전에 내가 이거 던지자마자 임마 어 십육 존나 나왔는데 씨발.
오이! 이거 보니까 삼성 평균 면적 봤을 때 알파벳 아부터 지까지 통일식으로 쓰는 거 문제 냈던 거 생각납니다.
어? 야 유튜브 올려봐라. 한 내가 봤을 때 한 삼십 퍼센트는 무조건 십육 나온다.
형도 해보시죠.
아 십육이 아니라 나는 뭐고 팔 나누, 팔 나누기 이, 이니까 사, 십육. 뭐야? 십육이 맞다고요? 뭐야? 그럼 방금 일이라고 나보고 빡대가리라 한 새끼들이 빡대가리가 된 거야? 와, 이것도 레전드네. 야, 너네 유튜브에서 지금 빡대가리 그 십만원 사건으로 빡대가리 이미지 바뀐 거 알지? 생방송 시청자들.
형님.
그러면 결국은 이게 한 팀이 아니네. 내 말이 맞았네. 여, 얘네만 한 팀이 맞네. 이게 한 팀이면 사, 사, 이, 팔, 일이, 일이 맞지. 이게 한 팀이면 일이고 내가 처음에 생각한 것처럼 이게 한 팀이면 십육이 나온다고. 앞에, 앞에 이렇게 중괄호가 숨어, 숨어 있는 게 국룰이라고? 아, 그러니까 있는데 숨겨놓은 거야? 그게 수학, 뭐, 수학식 계산입니까? 아, 또 내가 얘네들한테 잔소리 들었다 진짜. 니들은 유튜브 올리면 임마 또 욕 좀 처먹어봐라. 안되겠다. 아, 나 이 새끼들 진짜.
이거 아빠가 방에 들어가신다 같은 겁니다.
형님 계산기 영상 보냈습니다. 답 일이라는데요. 자, 어떤 분이 이거 뭔데 이거 공학 계산기인가요? 자, <laughs> 봅시다.
과정에서는 십육 공학표.
야, 신기하네. 아, 했다. 또 이거 어쩔 수 없다. 이거 또 올릴 수밖에 없네요. 이거는 이건 또 유튜브에 올려가지고. 형 그거 올리면 욕먹을 텐데? 아니지. 나는 지금 장작을 던졌습니다. 나는 내가 뭘 선택했는지 지금 유튜브에는 올리지 않았어요. <laughs> 나는 뭘 했다고 사, 여기 적지 않았어. 어. 단지 <laughs> 장작만 던졌을 뿐입니다. 예. 형님 제가 보톡으로 설명드려도 되겠습니까? 아니 지금 죄송한데 설명을 해준다는 분들은 지금 하나가 무조건 틀렸다는 지금 이유로, 이유로서 화가 난 거지? 나는 지금 이제 둘 다 이해하고 나는 존중의 영역에 이미 들어갔는데요? <laughs> 아니, 아니 왜 화를 내? 아니, 아니 나는 둘 다 맞다고 생각하는데요? 형님 제 거는 십육 나옵니다. <laughs> 자 봅시다. 야 뭐야? 공학 계산기인데 이것도. <laughs> 야! 뭐 이거 십육이 정답이다. 어? 근데 누군가가 사람들이 많이 반박을 했다. 그러자 미 수학협회의 예를 들면서 반박하는 댓글들.
정답은 수학협회에 따르면 일이다. 그러자 교수가 반박을 한다. 그러한 규칙은 대수학에서 가끔 인용. 이에 따르면 답이 일이 된다는데 동의한다. 하지만 이 규칙은 보편적이지 않고 단순 연산을 할 때 생략 기호 구분을 않는다. 대수학. 수 대신 문자를 사용해 방정식의 풀이 방법이나 대수적 구조를 연구하는 학문. 기본 규칙을 따른 정석은 십육. 예. 아, 알겠다. 그러니까 지금 그 일이라고 하는 애들은 약간 그 씹덕 새끼들이랑 비슷하게 보면 됩니다. 예. 그 자기들만의 이제 그 약간 높은 이제 지식들, 그거를 이제 그거를 이제 뽐내 <laughs> 깊은 어 자기만의 그 이제 자기만들이 알고 있는 그 깊은 그 고지식들의 그 <laughs> 어, 어, 야, 일 존나 많은데? 십 팩트. 초딩 때 개 쳐논 새끼들이 십육이다. <laughs> 아, 뭐 반박할 수 없긴 합니다. 예, 놀긴 놀았으니까요. 이니까 사, 십육. 뭐야? 신기한 떡밥이었습니다. 재밌었습니다. 우리나라 수학 문제 저 계산하면 일이긴 함. 그만해. 나는 둘 다 존중할 거야. 둘 다 정답이라고 할 거야. 난 내 자식 그렇게 가르칠 겁니다. 아시겠어요? 주입식 교육하지 않아요.